우리나라 환경부에서 매년 환경사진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 환경 공모전에서 입선을 한 사진 몇 점이 있는데 그 중에 어미새가 모이를 물어와서 새끼들에게 먹여주는 그 사진을 찍은 사진 작가가 이 환경사진 공모전에서 입선을 하였습니다. 다른 포유류들은 새끼를 낳아서 젖을 먹여 키우면 됩니다. 그런데 날짐승들은 새끼를 낳아서 그 새끼가 부화가 되고 이제 새끼가 나오면 그 새끼가 스스로 먹이를 찾아다닐 때까지 어미가 계속해서 먹을 것을 구해서 입에 넣어 주어야 이 새끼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랍니다. 어미새가 먹이를 구해와서 자기들 앞에 오면 이 새끼들은 입을 크게 벌리고 빨리 달라고 그렇게 요란하게 소리를 냅니다. 그러면 어미새는 정확하게 먹이를 먹은 새끼와 먹지 않은 새끼를 구분하여서 먹은 새끼는 제쳐놓고 먹지 않은 새끼에게 그 구해온 먹이를 먹여줍니다. 그리고 또 어미새가 날아가서 먹이를 구해와서 이 새끼들 앞에 오면 새끼들은 먹었든 안 먹었든 간에 입을 크게 벌리고 이 어미새가 먹이를 입에 넣어주기를 기다립니다. 이러한 사진을 보면서 이 어미새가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먹이를 구해와서 이 새들이 스스로 자립할 때까지 계속 먹이를 먹여주어야 되는데 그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을지라도 어미새가 보람을 느끼는 것은 먹이를 물고 왔을 때 새끼들이 입을 크게 벌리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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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말을 하기라도 하듯 그렇게 입을 크게 벌리는 모습을 보고 이 어미새는 아마 보람을 느끼지 않을까라고 나름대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도 이러한 입을 넓게 열라라는 말씀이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 팔십일 편의 말씀은 아삽이라는 사람이 지은 시편의 말씀인데, 과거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향해서 네 입을 넓게 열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입을 넓게 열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지 못했는데, 이제 그 후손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을 넓게 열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복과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자라고 그렇게 교훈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라는 이 말씀, 십 절의 말씀, 내 입을 넓게 열라, 내 입을 크게 열라, 이 말씀의 뜻은 어떤 뜻인가? 믿음으로 내 입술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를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찬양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을 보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채워주겠다, 내가 도와주겠다 약속을 하심으로 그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우리의 입술의 선포를 하고 믿음으로 기도의 선포를 하고 믿음으로 찬양의 선포를 하며 내가 그 개인과 그 가정과 그 국가에는 반드시 채우는 은혜를 허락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 입을 넓게 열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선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찬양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입을 넓게 열어라. 믿음으로 선포해라. 믿음으로 기도해라. 믿음으로 찬양해라. 그렇게 하면 내가 채우리라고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을 넓게 열지 않으므로 그들의 완악한 대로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체험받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입을 넓게 열면 우리의 환경이 어떻게 힘들고 어렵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환경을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을 넓게 열면 하나님은 반드시 채워주시는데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 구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 삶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무수하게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 환경을 만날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 환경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지쳐서 포기하고 싶은 환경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환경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우겠다. 내가 채우리라. 누구에게? 입을 넓게 열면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대만이 기독교 인구가 삼 퍼센트에 불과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복음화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는가? 그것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미미한 복음화율 가운데서도 성도들과 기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제 우리 대만을 이 불교 문화에서 예수님 믿는 문화로 만들어 갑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 평신도들은 하루에 열 장씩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대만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목회자들은 하루에 이십 장씩 성경을 읽으면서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 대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렇게 결의를 하고 평신도와 목회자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매일같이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대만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비록 지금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미미한 복음화율이지만 하나님 우리의 입을 넓게 엽니다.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찬양합니다. 우리 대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삼 퍼센트의 복음화율이 십 퍼센트로 올라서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더란 사실입니다. 이렇게 누구든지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입술을 그 입을 넓게 열지 못해서 완악한 대로 내버려 두어 구원을 체험하지 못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입을 넓게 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나고 있는 이 모든 환경을 구원해 주시는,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입을 넓게 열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아멘. 너희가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너희 원수들을 물리치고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입을 넓게 열면 일마다 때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기는 은혜, 승리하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두 번째로 약속을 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을 보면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형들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잘 있는지 궁금해서 알아오라고 해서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서 전쟁터에 나가봅니다. 그런데 막상 도착해 보니 다윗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이해할 수 없는 광경입니다. 블레셋과 맞닥뜨려 이제 싸움 직전에 있는데 블레셋의 한 장수가 나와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모독하는 발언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거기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 왕을 찾아가서 제가 저 이방 장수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아니, 너는 신체도 이렇게 약하고 아무 준비도 안 되었는데, 아니 왕이시여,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데 왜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제가 나가서 반드시 저놈을 쓰러뜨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용기를 가상히 보고 사울이 허락합니다. 사울의 갑옷과 칼을 주지만 사울의 키와 다윗의 키가 맞지 않아서 그 갑옷을 입을 수도 없고 병기를 찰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가 하던 평상시의 모습대로 나가서 싸우기로 합니다.
이때 다윗이 고백하는 내용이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골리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창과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선포합니다. 입을 넓게 엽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다윗으로 하여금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고 사무엘상 십칠 장에 소개가 되어집니다.
아멘.
이렇게 누구든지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하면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 누구에게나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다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역대하 이십 장 말씀에 보면 암몬과 모압과 세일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략해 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호사밧, 이 싸움은 무기를 가지고 하는 전쟁이 아니다. 찬양대를 조직하여 그 군대 앞에서 찬양을 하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싸워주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에 여호사밧 왕이 온 백성을 소집하여 부릅니다. 백성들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싸움은 무기를 가지고 하는 싸움이 아니라고 말씀하신다. 우리가 찬양대를 조직하여 찬양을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신다고 하신다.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자 백성들이 왕이시여, 좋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사밧 왕이 찬양대를 선발하여 맨 앞에 세우고 백성들을 뒤에 세우고 이제 앞에는 연합군이 결성되어 이제 공격을 해오기 직전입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적들이 지금 침략해 오기 일보 직전인데 그렇다면 우리도 맞서서 칼과 창을 가지고 싸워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싸움은 칼과 창으로 하는 싸움이 아니다. 너희가 찬양을 하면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겠다 라고 약속을 하셔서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호사밧이 찬양대를 조직하고 백성들과 함께 찬양을 시작했습니다. 찬양을 시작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연합군들이 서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자기들끼리 칼로 찔러 죽이고 그렇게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자기들끼리 다 죽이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역대하 이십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습니까? 이 전쟁은 무기를 가지고 하는 싸움이 아니다. 너희는 찬양만 하면 내가 대신 싸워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입을 넓게 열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는데 대신 싸워주시는 방법이 자기들끼리 서로 다투고 죽이는 자중지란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큰 승리가 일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찬가지로 이 영적인 무수한 싸움 앞에 우리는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입을 열어야 합니까? 제가 초두에 말씀드린 대로 입을 넓게 연다는 것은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주변 환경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어서 우리에게 의심이 올 때도 있고 낙심이 올 때도 있지만 그런 의심과 낙심을 다 걷어내고 물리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믿음으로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우리의 인생길마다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두 번째 약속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을 넓게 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런 승리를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입을 넓게 열기만 하면, 믿음으로 선포하기만 하면, 믿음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믿음으로 찬양하기만 하면 가장 좋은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너희가 입을 넓게 열면 내가 기름진 밀을 너희에게, 반석에서 나오는 꿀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밀과 꿀은 모두가 다 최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입을 넓게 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아무런 가치 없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최상의 것, 최고 좋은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최고 좋은 은혜를 주시고 육신적으로도 최고 좋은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누구에게? 우리의 입을 넓게 열 때 여는 사람에게 이러한 최상의 것, 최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미국 미네소타주에서 천팔백칠십사 년부터 천팔백칠십칠 년까지 삼 년간에 걸쳐서 큰 가뭄과 메뚜기 피해로 농사는 초토화되고 먹을 양식조차 없는 그러한 낙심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때 미네소타주는 완전히 경제 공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삼 년간 극심한 가뭄 때문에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해서 소출이 없는데, 먹을 양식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당시 미네소타주 주지사였던 필스베리가 모든 주 주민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천팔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을 우리 미네소타 주의 감사의 날로 선포합니다. 사람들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삼 년간 극심한, 극심한 가뭄 때문에 먹을 양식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힘든데 감사는 무슨 얼어 죽을 감사. 그래도 이 주지사는 강행했습니다. 이날 하루만큼은 우리가 감사의 날로 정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현실을 보면 감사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농작물은 전멸되었으나 우리의 몸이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앞으로도 기회를 주실 하나님이 계시니 감사하고
아멘. 아멘.
어찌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까? 비록 삼 년간 흉작은 되었지만 우리의 몸이 건강하니 이 건강한 몸을 가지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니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 감사합시다. 그래서 이 하루 동안 미네소타 주의 모든 주민들이 이 주지사와 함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농작물은 다 사라지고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의 몸은 살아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삼 년간 흉작은 되었지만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것을 인해서 믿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들판을 새까맣게 뒤덮고 있던 메뚜기 떼가 이 기도가 끝나자마자 송두리째 다 몰살을 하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과학자들은 이것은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다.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과학자들은 기적이라고 말했지만 그러나 이것이 바로 입을 넓게 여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미네소타주는 지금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불평과 불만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지만 똑같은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입을 열어 선포하고 입을 열어 기도하고 입을 열어 믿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최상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시시한 것 주시지 않고 최상의 것, 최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어간에 우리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단어가 있습니다. 어른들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린이집 다니고 유치원 다니는 어린아이들도 그 입에서 내뱉었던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Hell, hell, hell. 온통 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헬이라고 외쳤습니다. 헬이 무엇입니까? 지옥이라는 말입니다. 지옥. 헬 조선, 헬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너도 나도 어린아이도 어른도 다 hell, hell, hell. 이 헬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어간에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누군가의 계획된 사주와 선동에 의해서 이 일이 일어나긴 했지만 무지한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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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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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문가들은 무엇이라고 진단하는가? 우리가 헬이라고 외쳤던 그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때가 우리나라의 재정, 재무 구조가 가장 탄탄했고 그리고 실업률도 최저였고 우리나라가 가장 번성하던 시기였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무리의 사주와 선동에 의해서 온 국민이 헬을 외치는 그때 하나님의 마음은 피를 토하는 것 같으셨을 것입니다. 신명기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의 피 터전 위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의 헌신 위에 이 은둔의 나라 조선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 주었고 복음화율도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나라로 만들어 주었는데 이 나라를 너희가 헬이라고 지옥이라고, 그래 내가 너희 말대로 지옥을 경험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마 그때 결심하셨을 것입니다. 그로부터 정확하게 육 년이 지난 지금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지옥입니다. 천조의 나라 빚이 있어서 우리 아들 손자들이 죽을 때까지 갚아도 다 갚지 못하는 빚 지옥이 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나라가 세워진 이후로 가장 경제가 어려운 그러한 지옥이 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취업 지옥이 되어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어느 분야 하나 성한 곳이 없는 지옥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일이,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hell, hell, hell 지옥이다라고 외쳤기 때문에, 그래 너희가 그렇게도 지옥을 원한다면 내가 지옥을 경험하게 해줄게. 하나님께서 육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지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우한폐렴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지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그렇게 지옥을 외치더니 이제 너희의 환경이 지옥을 만났구나. 그러나 내가 다시 한번 너희에게 기회를 준다. 누구라도 너희가 외쳤던 그 헬을 회개하고 너희의 입을 넓게 열면 내가 채워주겠다. 너희가 회개하고 입을 넓게 열어라. 믿음으로 다시 선포해라. 믿음으로 다시 기도해라. 믿음으로 다시 찬양해라. 그리하면 천조나 되는 이 빚을 내가 다 갚아주겠다. 실업률이 최저로 추락해 있는 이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들 차례입니다. 우리 모두 지난 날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 저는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이 민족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을 열어 믿음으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넓게 여는 우리 입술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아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모두에게 구원을 다시 허락하시고 승리를 다시 허락하시고 각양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 지난날 우리의 잘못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입을 넓게 여는 믿음의 선포를 하고 믿음의 기도를 하고 믿음의 찬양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채우리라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